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구약성경 천십오 페이지, 십육 페이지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천천히 독독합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다시 읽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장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고 그의 발에 굴리는 초개 같게 하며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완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이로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를 고르게 하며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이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절대 망대가 되시는 영원한 축복 누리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배경이 되시고 광야의 여정을 언약의 여정이 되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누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이사야서는 이 사십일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대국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끝내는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쓰여졌다고 학자들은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 포로 이후의 시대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강력한 위로의 말씀입니다. 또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말씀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적으로 보호하시고 전 세계 열방 나라들과 우상까지 능히 다스리시는 전능자이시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 가지고 붙잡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핵심 구절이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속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공교롭게도 삼백육십오 번이 나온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아주 단순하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 순간마다 두려워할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두려움을 붙잡지 말고 지금 함께 하시는 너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삼백육십오 일 매 순간마다 영원한 천국 보좌의 배경이 있으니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와 평안 속에서 자녀답게 기도로 누리라 하시는 겁니다. 눈에 안 보이는 숨은 망대가 내 안에 세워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도록, 이 망대가 무너지지 않도록 내 영혼 속에 각인시키고 뿌리내리고 체질화시키는 이 집중의 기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이룬 로마서 십육 장의 일꾼들과 성경 전체에 나오는 렘넌트 일곱 명의 공통점이 바로 눈에 안 보이는 숨은 망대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공통점은 이십사입니다. 이십사는 복음 누리는 기도로 삶의 모든 것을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갑자기 어려움이 닥쳐와도 놀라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이 이십사입니다. 기도의 힘이 살아나니까 삶 속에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이 보좌의 축복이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나타나게 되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룰 수밖에 없는 증인의 여정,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은 배경도 없었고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런 요셉을 형들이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완전 절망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또 노예의 시간을 보내는 요셉에게는 개인의 시간이 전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노예의 일을 하면서도 순간순간 숨은 망대를 기도로 누렸던 겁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불신자 보디발이 노예로 있던 요셉을 보고 요셉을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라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증거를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결국 요셉은 왕 앞에 서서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는 정확한 답을 주게 되는 진짜 전무후무한 응답 누리게 됩니다. 우리 속에도 숨은 망대를 세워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응답과 축복을 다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실까요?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쉽게 생각하면 많이 두려워하고 많이 놀라는 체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진노가 늘 따라다녔습니다. 너희 아비 마귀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삼 장의 사건 이후로 본질적으로 근본 자체가 두려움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 근본 뿌리의 두려움이 안 보이게 숨겨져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문제가 생기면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안에 숨은 망대로 딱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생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안 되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한 상태의 우리에게 절대 가능의 응답을 주셨는데 그 언약이 바로 <coughs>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복음입니다.
임마누엘은 단순히 너와 함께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녀를 보호하시고 너와 내가 너와 동맹을 맺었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동맹은 과거 육이오 전쟁 당시 아무 힘도 없던 우리나라와 초강대국 미국과의 동맹이 맺어지게 되면서 미국이 우리나라를 대신해서 싸워 승리하게 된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변함없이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나를 대신하여 싸워주신다고 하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맥추절 속에도 그 의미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참된 의미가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의 망대가 되신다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진짜 다 끝나는 겁니다. 나와 동맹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나와 임마누엘의 비밀로 함께 하시며 나를 굳세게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이 사실적이고 실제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약속하셨고 우리는 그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우리 인간 속에는 창세기 삼 장에 숨은 상처 다 있습니다. 영적인 트라우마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와 상황을 만나게 되면 임마누엘의 비밀을 붙잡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상처, 그 상황에 발목이 딱 잡혀서 오도 가도 못하고 주저앉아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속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만 우리 인간 속에 사단의 틀린 망대가 여전히 남아있어서 순간순간 문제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봐야 합니다. 그래야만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임마누엘의 언약을 놓치니까 순간 두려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그 어떤 상황도 상관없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사실적으로 보게 된다는 겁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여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세상에 그 어떤 강한 자도 두렵지 않고 공중권세 잡고 있는 흑암도 두렵지 않고 그것들은 우리에게 절대 해를 끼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일 절 이하 말씀입니다. 너를 향해 화내던 사람들은 모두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할 것이다. 너와 다투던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돼 사라질 것이다. 네가 아무리 원수들을 찾아보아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네게 싸움을 걸어오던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다. 나는 너의 오른손을 잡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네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지렁이 야곱아, 이스라엘 사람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를 구원하시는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다. 아멘. 이 말씀이 사실적으로 믿어지시고 붙잡혀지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눈에 안 보이는 숨은 망대를 내 안에 세우시는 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숨은 망대를 세우는 기도의 비밀과 힘을 가지셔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행복하고 감사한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숨은 망대가 세워지면 눈에 안 보이지만 내 안에 임한 그 빛 때문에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며 죽어가는 자들이, 흑암 가운데 빠져있는 자들이 내게 임한 그 빛이, 그 빛을 보고 나에게로 오게 되는 겁니다. 내게 임한 그 빛이 결국에는 정확한 답이 되어서 눈에 보이는 망대로 세워지게 되고 참된 치유의 능력을 나도 보고 너도 보고 모두가 보게 되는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복음을 가진 우리에게 복음을 이어받고 또 전달해야 되는 제자를 붙이시고 영원한 작품으로 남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리합니다. 요즘같이 더운 여름날에 캄캄한 밤에 고속도로를 한번 휘 달리고 나면 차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나 있습니까? 날파리, 나방 수도 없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빛을 보고 달려드는 겁니다. 눈에 안 보이지만 숨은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서밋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복음이 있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의 충만한 힘이 임하게 되면 반드시 그 시대 문제, 그 개인의 영적 문제를 치유하고 해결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감옥에 있었지만 눈에 안 보이는 숨은 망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기도의 비밀과 기도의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보좌로부터 임하는 생명의 빛이 요셉에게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의 빛이 필요한 바로 왕과 요셉이 만날 수 있도록 작업을 하신 겁니다. 필연적인 사건을 일으키신 겁니다. 결국 요셉은 왕을 만나게 되고 시대 문제를 해결하는 답을 주게 되고 그 답으로 바로 왕도 살고 나라도 살고 세계도 살아났지만 요셉과 가문 다 살아났습니다. 요셉은 결국 애굽의 총리라는 응답까지 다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숨은 망대 세운 한 사람을 통해서 성취해 오셨고 앞으로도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실 것입니다. 그 주인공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숨은 망대를 내 안에 세우고 세우는 기도의 비밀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힘으로, 다른 힘 말고 기도의 힘으로 언약을 이루는 광야의 여정을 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의 힘과 비밀이 있다면 그 어떤 문제를 만나도 흔들리지 않고 임마누엘의 비밀과 누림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기도의 비밀과 힘이 없다면 피땀을 흘려서 열심히 돈을 벌고 통장에 잔고를 채워나가도, 건강을 지키려고 애를 써도, 최선을 다해 살아도 그 노력은, 그 피땀은 사단의 심부름하는 허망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반드시 무너지는 장망성, 반드시 무너지는 바벨탑과 같은 바람에 날아가는 겨와 같이 남는 게 하나도 없는 헛된 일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오늘 예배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다면, 말씀을 붙잡는다면 game over, 게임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속이, 능력의 손이 함께 하시는 응답의 시간표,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는 그 시간표, 그 사람에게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정확한 언약을 잡는다면 그게 바로 모든 응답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잡기만 해도 나의 영적인 근원을 치유하고 힘을 회복하게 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만약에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내 영혼의 힘을 얻는 기도에 조금만 집중할 수 있다면 내 영혼, 몸, 마음, 생각의 근원이 살아나게 됩니다. 기도에 집중해야지. 아무리 마음 먹고 기도해도 안 됩니다. 이 작은 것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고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숨을 쉬면서 건강하게 살아있습니다. 숨을 쉬는 것이 지금 힘들어서 어려워하시는 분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기도 힘과 기도의 비밀이 내 안에 각인이 되면 그 기도의 힘과 비밀이 뿌리내리고 나의 체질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이십사입니다. 숨 쉬는 것 같이 안 하면 안 되는 상태로 가버리는 겁니다.
문제 생기면 기도 속으로, 응답받아도 기도 속으로, 눈만 뜨면 기도 속으로, 사람 만나도 기도 속으로, 일하면서 기도 속으로 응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흑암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어도 무슨 일이 생겨도 아무 상관없이 너무 편안하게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가 이십사입니다. 이십사의 비밀은 기도로 모든 문제를 끝내는 것입니다. 더 이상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기도 이십사는 문제 속에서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답을 찾고 누리는 것입니다. 이 이십사의 응답이 오면 이십오라는 하나님의 나라, 또 영원이라는 제자가 세워지는 기념비적인 완벽한 축복과 응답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세전에 감추셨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보좌의 완벽한 응답들을 삶 속에서 찾아 누리십니다. 그래서 후대와 제자들에게 전달하시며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제자도 세우시는 그런 증거 가진 빛의 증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기도의 힘과 비밀을 가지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 안에 근원적인 힘을 회복하는 숨은 망대가 세워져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제자 세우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